이번 순서는 콘테스트 발언대 시간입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마케팅 사관학교로 불리며 마케터의 꿈을 이루어주는 온라인 종합 쇼핑몰 AK몰에서 스마트하고 다이내믹한 4개월을 함께할 MVP 서포터즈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15기라고 하는데요. 오늘 1월 25일까지 꿈꾸는 카페를 통해 모집한다고 합니다. 추억도 쌓고 상금도 받고 신입사원까지 될 수 있는 기회, AK몰 마케팅 기획팀 양성욱 SNS 파트장 모시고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예. <laughs> 애경그룹 AK몰 마케팅 기획에서 SNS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양성욱 대리라고 합니다. SNS상에서는 사교계의 황태자라고 <laughs> 작게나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 2009년부터 활동을 시작했죠. 그래서 현재까지 진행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네네.
그럼 이렇게 서포터즈로 선발이 되면 어떤 활동을 하게 되나요?
아무래도 2009년 제가 인턴 때부터 시작돼 왔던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현업에 밀접한 활동을 많이 하게 되고요. 개인 활동은 현재 그 마케팅 트렌드에 따라서 그다음에 저희가 또 AK몰에서 추구하는 이런 프로모션 같이 좀 맞물리는 지점에서 저희가 온라인 포스팅, 뭐 SNS 바이럴 위주로 활동을 하고요. 팀 미션은 보다 좀 넓게 한 8명, 9명이 힘을 합쳐서 오프라인 위주로 뭐 플리마켓, 사회공헌 활동, 그다음 뭐 UCC 촬영 등 다양하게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지원 시에도 필요한 필수 미션이 있다고 들었어요. 어떤 미션들이 있는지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네, 개인 미션은 이제 MVP, 그 약자가 M이 마케터, V가 바이럴, P가 파워블로거입니다. 그래서 각 부분별로 마케터는 이제 그 저희 SNS, AK몰 SNS가 더욱더 유난하게 돌아갈 수 있는 아이디어를 공모를 받고 있고요. V는 이제 비디오, 보다 효과적인 바이럴을 위한 그 영상, 요 마케팅을 저희가 그런 인재들을 찾고 있고, P는 파워블로거, 파워블로거가 되고 싶은 분들이 또 포스팅 역량을 저희가 한번 봐서 같이 MVP 그 세 가지 역량이 같이 시너지 효과를 이룰 수 있는 그런 활동을 저희가 추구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학생들이 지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서류와 면접 전형에서 평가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세요.
일단 서류 전형은 제가 그분 하나하나 대화를 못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분이 남길 수 있는 SNS 흔적, 그 아무래도 개인 미션, 그다음에 저희 뭐 꿈꾸는 카페에서 얼마나 활동을 열심히 하셨나. 그래서 기량보다는 얼마만큼 되고 싶으냐, 좀 열정을 저희가 보고 있고요. 면접에서는 아무래도 그 여러 명 중에 뽑는 형태가 아니라 아무래도 저희랑 그 면접 그 전형자분이랑 같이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아, 이분이 뭔가 저희랑 대화가 통하는구나. 거기서 많이 저희가 뽑습니다. 웬만하면 잘 노는 분 많이 뽑습니다. 예.
<laughs> 네, 이 서포터즈 활동을 통해서 실제 AK몰에 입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떤 과정이 필요한 거죠?
일단 제 옆에 있는 뭐 장국재 주임도 MVP 4기 출신이고요. 저희가 뭐 외식 사업, 뭐 패션 사업 등 다양한 분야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저희가 한 6명, 7명 정도 MVP 출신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MVP 출신 신입사원 이렇게 성장한 친구들이 워낙 잘해주다 보니까 저희 또 회사에서도 믿고 MVP 출신이라면 뭔가 좀 믿음직해서 좀 그 유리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AK몰 MVP 서포터즈만의 차별화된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아무래도 뭐 실력 향상도 있겠지만 그 사회생활을 하면서 쉽게 체득할 수 없는 그런 attitude라던가 뭐 마음가짐, 뭐 기획안 작성의 뭐 기본에서부터 한마디로 모든 걸 좀 그 한층 업그레이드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MVP 했던 친구들을 제 옆에서 일을 시켜봐도 보통 신입사원과는 뭔가 다른 뭔가가 발견되는 것 같고요. 특히나 또 저랑 이렇게 4개월 동안 부딪히면서 하다 보면 멘탈이 무지하게 강해집니다.
<laughs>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렇게 서포터즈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무래도 저희가 추구하는 가치 자체가 기본적이고 습관적인 게 좀 비범함으로 바뀌는 과정을 MVP 4개월이 가르쳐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저희와 함께 4개월 동안 노실 분은, 그리고 좀 저도 그렇고 우리 MVP 친구들 그렇고 함께 배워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로 부딪히면서 다이내믹하게 잊지 못할 대학생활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들이대시기 바랍니다. 네.
AK몰의 에너지가 느껴지는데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제의 공모전을 소개해드립니다. 제12회 서울국제사랑영화제 국제단편경쟁부문 공모전이 열립니다. 국내외 우수한 단편 영화들을 찾아 소개하고 시상을 통해 영화 인재들을 발굴 지원하며 단편 영화의 활성화와 창조적 영화의 다양성에 기여하는 것을 목적으로 진행되는데요. 아가페상 수상자에겐 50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되며 접수는 2월 13일까지 필요 서류와 함께 서울국제사랑영화제 사무국 프로그램팀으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2015년 엠브란트 스토리 런칭 기념 스카프 패턴 디자인 공모전이 열립니다. 아이들을 사랑하는 20, 30대의 선생님 이미지와 어울릴 만한 감각적인 스카프 패턴을 디자인에 공모해 주시면 되는데요. 접수는 1월 22일까지 홈페이지에 첨부된 양식을 내려받아 일러스트 파일 양식과 함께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당선 작품 수상자에겐 100만 원의 장학금이 수여됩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 디자인 공모전이 열립니다. 음식 물류 폐기물 처리 시설에 대한 디자인을 공모해 주시면 되는데요. 당선작은 LH 더 그린관에 전시되며 2015년 자족형 자원순환 주거단지에 설치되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 디자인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대상 수상팀에겐 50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되고요. 작품 접수는 2월 20일까지입니다.